둠 빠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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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둠 빠둠 빠둠 두둠 둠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그래서 같이 지금 예배 드릴 거예요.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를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쁘게 예배 시작할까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그래서 같이 지금 예배 드릴 거예요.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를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쁘게 예배 시작할까요?
예배는 정말 즐거워 정말 너무나 즐거운 예배. 말씀이 쏙쏙 내 귀에 쏙쏙 언제나 즐거운 시간. 찬양하는 내 입술 춤을 추는 내 모습 얼마나 기쁜지 알겠니? 내 말 들어봐. 교회로 와. 예수님 사랑을 교회로 와. 내게 전해줄게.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예배는 즐거워. 교회로 와. 기쁨이 넘쳐요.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예배는 정말 즐거워 정말 너무나 즐거운 예배. 말씀이 쏙쏙 내 귀에 쏙쏙 언제나 즐거운 시간. 찬양하는 내 입술 춤을 추는 내 모습 얼마나 기쁜지 알겠니? 내 말 들어봐. 교회로 와. 예수님 사랑을 교회로 와. 내게 전해줄게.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예배는 즐거워. 교회로 와.
기쁨이 넘쳐요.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마음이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가득해졌나요? 예수님을 찬양할 준비가 되었나요? 네, 우리 친구들 신나는 목소리, 예쁜 목소리로 우리 함께 찬양할 거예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누가 누가 더 큰 목소리로 찬양하는지 여기까지 들릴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신나게 찬양 시작해봐요.
저 하늘 반짝이는 수많은 별들 밤마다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우리 예수님 끝까지 사랑하며 살아가라고. 저 하늘 반짝이는 수많은 별들 밤마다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우리 예수님 끝까지 사랑하며 살아가라고. 어리지만 우리는 하나님 자녀, 세상을 변화시킬 축복의 통로, 섬김으로 하나님 기쁘게 해요. 섬김으로 세상을 가꾸어가요. 섬김으로 예수님 닮아 살아요. 어리지만 우리는 하나님 자녀, 세상을 변화시킬 축복의 통로, 섬김으로 하나님 기쁘게 해요. 섬김으로 세상을 가꾸어가요. 섬김으로 예수님 닮아 살아요. 섬김으로 예수님 닮아 살아요.
우리 친구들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예배송 부르며 예배 시작할게요.
나를 기뻐하시는 주님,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내 모든 맘 다하여 주님을 높여 내가 기뻐 예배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찬양할게요.
나를 기뻐하시는 주님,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내 모든 맘 다하여 주님을 높여 내가 기뻐 예배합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 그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우리 모두 다 함께 하나님께 기도드리기로 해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기쁜 주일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예배 자리에 모여 함께 예수님을 찬양하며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의 사랑과 정성에 주님 은혜로 축복하여 주시며 그 말씀을 듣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또 그 섬김을 아직은 어리지만 말씀을 통해 조금씩 자라게 해주셔서 하나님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주 찬양과 만들기 공과 공부를 위해 수고하는 선생님들과 또 친구들에게도 그 섬김이 참 귀함을 우리 모두 나누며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간도 주님의 사랑과 보호하심으로 하루하루 지켜주시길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전도사님은 바울이 전도했던 루디아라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해 주려고 해요. 똑똑똑. 하나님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세요. 루디아의 마음이 활짝 열렸어요. 예수님께서 찾아오셨나 봐요. 오늘의 말씀 제목이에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요. 사도행전 16장 11절에서 15절 말씀. 루디아는 빌립보라는 마을에서 귀한 옷감을 팔면서 장사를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바울을 만나서 예수님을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오늘의 말씀이에요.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사도행전 16장 14절 말씀. 아멘. 바울을 통해 예수님을 믿게 된 루디아, 활짝 열린 그 마음을 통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루디아를 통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궁금해요, 궁금해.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여기는 빌립보예요. 옷감 사세요. 옷감 사세요. 루디아는 자주색 옷감을 팔아요. 하나님 사랑해요. 루디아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어느 날 바울이 빌립보에 왔어요. 한 걸음 한 걸음 바울이 루디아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예수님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바울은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쫑긋쫑긋 루디아는 귀를 기울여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쏙 루디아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생겼어요. 두근두근 루디아가 바울에게 말했어요. 저도 예수님을 믿겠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섬기며 살겠어요. 루디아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가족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루디아는 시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바울, 안녕하세요. 우리 집으로 오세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바울을 집으로 초대했어요. 맛있게 천천히 많이 드세요. 루디아는 바울에게 음식을 대접했어요. 루디아는 바울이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왔어요. 여러분, 함께 예배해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사람들을 집으로 초대했어요. 아멘, 아멘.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살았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어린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루디아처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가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어보았나요? 네, 오늘 말씀을 통해 전도사님은 하나님께서 열고 계시는, 길을 열고 계시는, 또 마음을 열고 계시는 하나님의 멋진 뜻과 계획을 발견했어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바울이 빌립보라는 마을을 갈 수 있도록 길을 열고 계신 것을 보게 되었어요. 빌립보라는 마을에는 교회가 없었어요. 예배 드릴 수 있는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기도할 수 있는 곳을 찾다가 루디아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루디아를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루디아의 마음을 열게 해주셔서 예수님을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가족들에게도 예수님을 전도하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루디아가 가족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루디아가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리고 또 바울이 빌립보라는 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바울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서 음식으로 대접하고 쉴 수 있게 해드리고 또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장소도 제공했어요. 루디아는 주시는 깊은 마음으로 바울을 섬겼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루디아의 열린 마음을 통해서 많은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바울에게 길을 열어주셨듯이 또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주셨듯이 드디어 빌립보라는 그 마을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루디아를 통해 바울을 통해 빌립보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어요. 아주 놀랍고 멋진 일들이 일어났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우리 같이 생각해 볼까요? 루디아는 예수님을 몰랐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가지고 계신 놀라운 계획들이 루디아를 통해 바울을 통해 많은 일들이 일어났고 또 기도드리고 예배드릴 수 있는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 친구들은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 마음 안에 하나님 계획하고 계신 놀라운 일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그 길을 열어가실 거예요. 여러 가지들을 볼 수 있게 하시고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사용해 주실 거라고 전도사님은 믿어요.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똑똑똑 두들기실 때 우리 친구들, 네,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네, 예수님 저 여기 있어요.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멋진 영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네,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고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루디아가 바울을 통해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믿게 되었습니다. 가족들 모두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빌립보라는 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를 루디아를 통해서 이루어 주신 것처럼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믿음으로 자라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마음 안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많은 일들을 이루어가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소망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봅니다. 늘 언제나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